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친구들, 오늘은 지니가 비행기가 슝 하고 날아다니는 인천공항에서 동식물 검역관이 되어볼 거예요. 그럼 지니와 함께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고고고!
일로 오세요. 따라오세요. 안 된다니까요. 일로 오세요.
나나나나나.
일로 오세요. 안 돼요. 일로 오세요.
검역관님이다.
일로 오세요.
어디 가는 거지? 검역관님, 왜 마리오를 잡아온 건가요?
우리나라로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되는 물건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검사하는 거예요.
공항 검역관은 여행객의 짐을 통해 해외에서 옮겨오는 질병이나 해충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직업이에요. 좋았어! 그럼 지니도 멋진 검역관이 되기 위해서 변신! 변신! 하! 어디 한번 출발해볼까? 나나나나나.
잠깐 지니, 지니를 도와줄 친구를 소개해 줄게요.
오, 지니를 도와줄 친구요? 누군데요?
자,
Hello! 만나서 반가워, 지니. 강아지잖아요. 아이 참.
지니, 이 강아지는 일반 강아지가 아니라 훈련을 받은 검역 탐지견이에요.
탐지견은 사람보다 10,000배 이상 후각이 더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후각을 이용해 엑스레이 검색기보다 25에서 50배 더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답니다. 우와, 너 진짜 개코구나. 나만 믿어, 지니.
지니, 이 검역 탐지견과 잘 협동해 줄 수 있죠?
네, 할 수 있습니다.
내 가방이 어딨지? 그럼 신고서를 작성해볼까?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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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동식물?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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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습니다. 내가 이 과일이랑 소세지를 어떻게 들고 왔는데 이걸 뺏길 수가 없지.
좋았어. 출발해보자고. 여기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 이 냄새는?
아이, 깜짝! 강아지를 잘 챙기세요.
네, 강아지라니요. 이 친구는 엄연히 저의 파트너 검역 탐지견이라고요.
전 아무것도 숨긴 게 없어요.
오, 뭔가 수상한데? 저를 따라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안 돼.
소세지, 소세지, 사과. 응? 이건 지니가 진짜 좋아하는 망고.
이 망고 진짜 맛있는데 하나 드릴게요. 한 번만 봐줘요.
그래도 안 돼, 안 돼. 친구들, 해외여행을 다녀오면서 망고와 사과 같은 생과일, 그리고 소세지, 햄, 육포 같은 축산물들은 절대로 가지고 들어오면 안 돼요. 만약에 혹시라도 가지고 들어왔다면 저 지니 같은 검역 복장을 한 분들에게 꼭 신고해야 합니다. 알겠죠?
네. 다음부터는 꼭 신고할게요.
자, 오늘은 지니가 검역 탐지견과 함께 검역관이 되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